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인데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제 삼성전자의 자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금일 같은 경우는 2.72%가량 하락 마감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금일 외인과 그리고 기관이 대량으로 매도를 하면서 좀 주가가 눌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특히 로봇 섹터 같은 경우는 정부랑도 계속해서 연결되고 이 있죠. 지금 정부 정책주로 지금 같이 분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잘 체크하시면 좋겠고 특히나 로봇 섹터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순환매가 좀 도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부분 좀잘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블륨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자 지금 레인보우, 레인보우 로보틱스 관련돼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가 알만한 그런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일단은 최근 들어가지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관련된 문의 문자도 진짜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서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현을 좀 제대로 맛보시고 계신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건 되게 심플하고 간단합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는 건 다들 아시고 계실 텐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현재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하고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나오고 있지만 자 결국은 이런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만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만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갈리는 모습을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되게 답답해하시거나 또는 되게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경제부 기자님들까지 싹다총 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좀 구해왔습니다. 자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현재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강력한 호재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조만간 터질 것도 하나 있는데 자 제가 이 자료를 보면서 와 이게 정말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 투자자분들은좀 접하기 힘든 그런 정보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갔었습니다. 자 제가 일단은 이 자료를 보면서 본 사람으로서 한 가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딱 하나 있어요 무엇이냐 정말로 이 자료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세력들 등에 제대로 업혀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라는 거는 확실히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그러면 이렇게 질문하신 분들 꽤 많았습니다 자 그러면 대체 이 자료에 뭐가 있길래 이렇게 호들갑이냐 라고 물어보신 분들꽤 많았었는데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 자료 안에는 이 세력들의 매집 타이밍도 있었고요. 그리고 세력들의 이 목표가. 그리고 또 엑시트 타이밍 등 한마디로 이 세력들 관련돼가지고. 엄청난 알짜배기 정보들만 이 자료 안에 싹다 들어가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자료를 영상에서 좀 오픈을 하면서 좀 모두에게 좀 공유를 하고 싶은데 엠바고가 걸려있는 정보다 보니까 제가 좀 그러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좀 많이 지금 조심스러운 상황인데 자 그래도 이, 이번만큼은 여러분들이 좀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해당 정보를 모두 무료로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로 레인이라고 딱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요 주 해당 정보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무조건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은 제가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세팅 싹 해놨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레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581로 목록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